낮은 공포 당겼고
좋아요. 이병규가 왜 거기 있어? 잠깐만요.
일 루
아, 이거 뭐야?
기아 타이거즈와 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
길동? 누구시지? 아, 왜 또 패디야. 나 미치겠네 진짜. 패디만 오늘 몇 번 만나.
이승엽 선수입니다.
와, 뭐야 이거.
초구
스알뿔?
빠집니다.
피난.
멈춰!
이거는 타격으로 안 되거든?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야, 오늘 이승엽 미쳤다 얘.
감아 돌린 타구 왼쪽에 높은 포물선 합니다.
<laughs> 치면 다 넘어가. 개쩐다.
주자 없는 상황.
지금 타자 다 뺐거든요.
초구 갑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파워도 별로 안 될 텐데. 아하하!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아! 번트로 좀 휴가 가겠습니다 저는.
타석에는
순간 번트 될 뻔했어.
주자가 일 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
이러면 한 방 노린다 진짜.
맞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제 생각에 싱커 오거든요.
주자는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아씨, 노렸는데 너무 빨랐다. 제대로 쳤는데.
투수의 볼이 그만큼 힘이 있다는 겁니다.
초구 바깥쪽 빠집니다.
커터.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제 커터 타이밍이야. 커터가 올 때가 됐단께!
센터 떴는데요.
뭐야? 아니 이게 왜 안 가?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용규가 처리합니다.
아니 이러면, 아니 이게 왜 안 가?
투아웃 됐습니다. 구 번 타자 최정우 선수입니다.
제대로 쳤구만. 이 스알볼 때문인가?
초구
진짜로?
초구 스트라이크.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
어, 나 성 나가서 그냥 도로 할래. 씨부레.
이 구째 주자 갑니다.
나 성 나갔어. 안 할라 그랬는데.
도루 성공!
나무랄 데가 없거든요. 그렇게 보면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본
아우 씨. 괜찮아 우리 폰세야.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너 안 털릴 자신 있지?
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폰세야. 나 너한테 다 몰아줬다.
초구 갑니다.
사랑을 듬뿍 줬다 너.
초구 때렸습니다.
그렇지? 나 너를 사랑을 듬뿍 줬어 진짜. 아!
중견수입니다.
<laughs> 형님 공 많이 보셔야 될 텐데.
박해민이 처리하면서 투아웃.
왜냐면 우리 수호신이 달려있거든.
타석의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우리 폰세는 말이야 팔 회부터가 찐이야.
초구입니다. 초구는 삼 구째
아, 사소해 사소해.
떴습니다.
폰세니까.
번트 자세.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안 터졌지만 어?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아! <laughs> 폰세 미쳤다 그냥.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초구입니다.
폰세는 팔 회부터가 찐이거든. 아! <laughs> 어, 뭐야 이거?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어? 뭐죠?
초구입니다.
낭만 한 스푼 들어가 있네요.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아! 혜민이 형? 어?
안타가 됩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야, 낭만이 아니라 성능이었네.
타석의 팔 번 초구. 주자 뛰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잘가.
결과는 아웃.
잘가.
기습 제구를 했습니다만
<laughs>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아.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됩니다.
<laughs> 오케이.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송구. 일 루에서 멈춥니다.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자, 로하스 넘기면 게임 끝이야. 너도 칠 수 있잖아.
낮은 공 때렸습니다.
아니, 공이 안 가.
중견수 잡았습니다.
아, 미치겠네, 패디제.
쓰리아웃 됐습니다. 초구 갑니다.
이거 홈런 친 게 용하다.
뒤로 가는 파울.
투수에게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하지만 우리 폰세, 난 폰세 믿어. 어!
변화구 타격.
난 폰세 믿어.
좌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이번에는 널 믿었단 말이야.
구 번 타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병살밖에 없는데 지금.
삼 구 기다립니다.
병살 잡을 수 있겠니?
원앤파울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
죽어! 짜!
앞선 주자 잡히고 일 루에서 세이프.
어, 아, 아깝다 이거. 씨, 병살 코스였는데.
일 사 주자 일 루.
상대 쉽게 못 뛸 거야 아마.
초구 보겠습니다.
상남자가 아닌 이상 쉽게 못 뛰어요.
강하게 감아 올려봤는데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는 파울.
나이스.
사 구째. 사 구 스윙 삼진.
코디 폰세. 제발. 아, 얘만 막으면 되는데 얘가 너무 빡세다.
초구. 초구 낮은 존 통과.
아, 커터 아직도 구위가 나와주니까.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아, 코디 폰세.
유리하게 카운트.
운영을 했어요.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아, 완봉 코디 폰세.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
아, 지리긴 한다 진짜. 와, 폰세 지린다 진짜 너. 지금 폰세 씨가 보시면은 와, 제로예요 제로. 야미. 세 경기 삼 승 완투 세 번. 미친놈인 거야. 한 구 이닝 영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 이닝 동안.
잠시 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아, 김경민.
엘지
안녕하십니까?
아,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트윈스의 공격 일 번 타자 일루수
개, 개빡센데 이 형님.
엘지의 공격은
이승엽.
투의 카운트
빵!
받아쳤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중견수 이진영 잡아냈습니다.
음.
번트 자세입니다.
그렇지!
삼 루 쪽
박해민의 번트는 달라. 달라 달라.
일 루로 일 루에서 멈춥니다. 초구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일 루수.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좌익수 최형우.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이동합니다.
아, 너무 불쾌한 칠 회였다 진짜. 아. 야, 그래도 투수 몰빵이니까 한 삼 점만 뽑으면은 우리가 할만한데.
워낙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변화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럴 때는
변화구를 투구하지 않고 다 빠른 볼로 승부를 가졌습니다.
이거 그대로 들어가자. 상훈이 형 이상하게 한번. 이상한 남자 이상훈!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다
그대로! 아. 휘리릭!
빠졌습니다. 칠 구 때립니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콜 카운트입니다.
소리로 한번 들어보자 제발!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밖 넘어갑니다.
아, 늦었...
삼루수 최정.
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
아, 이거 치면 넘어갈 거 아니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어떻게 던져야 돼 이거. 아. 어.
삼 구를 때렸습니다.
<laughs> 오케이. 어.
박동원이 처리합니다.
자비 감사합니다.
사 번
자, 퉁퉁퉁 가보자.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어우, 스탯 왜 이렇게 안 좋아.
선두 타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최영우,
변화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퉁퉁퉁퉁퉁 사후르.
들어왔는데 너무 깊숙이 들어와서 참았습니다.
빵! 가자! 가자! 아유, 이거 안 넘어가냐, 이씨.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제대로 쳤는데 이거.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나 여기서 최동, 최정 미안한데 못 믿겠다. 정희 형 미안해.
대타 문성주 선수입니다.
미안해 정희 형.
시즌 오 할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낫다니까.
번트를 냈습니다. 일 루로 송구.
아, 미안해 정희 형. 난 이게 맞는 것 같아. 아, 인성이 형 미안해. 나 이게 맞는 것 같아.
타석에는 대타 이대형 선수입니다.
인성이 형 미안해.
시즌 오 할 칠 푼 일 리. 번트 자세.
난 이게 맞는 것 같아. 역전.
일 루.
이대형의 그 볼에
후!
엘지 트윈스가 를 더 뽑을 수
내주월요일.
지환이 형 나가.
있을까요? 대타 이병규 선수입니다. 다섯 개의 홈런, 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자. 아씨, 아씨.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이진영이 처리합니다.
아, 이게 안타가 안 되네.
원아웃 됐습니다. 두 상황. 사 구째.
빠샤!
낮은 공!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이승엽 들어와! 다시 한번 말로.
일 루 주자는 만루에서 박해민 선수입니다.
어, 편하게 마음 먹고 하던 대로 해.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던 대로 해.
됐습니다.
아, 그래, 그것도 괜찮아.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괜찮아, 괜찮아. 혜민이 형 괜찮아. 자, 민지 형, 여기서 형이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트윈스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나 일 점만 딱 더 얻고 싶은데.
초구 번트 됩니다.
아씨, 이게 맞나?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아, 이건 아쉽잖아. 한 오 점은 냈어야 되는데 이거. 아, 흐름 살려서 했네.
변화구 타격.
잡았고요.
좌익수 갑니다.
아, 이건 아쉽네.
좌익수 처리하면 낮은 공을 당겼고
좋아요. 이병규가 왜 거기 있어? 잠깐만요.
일 루 송구.
아, 이거 뭐야?
이병규가 처리합니다.
아니, 류지현이랑 해야지.
다음 타자는 이진영 선수입니다.
왜 이병규가 유격수를 보고 있죠? 야, 뭐야 이거?
빠집니다. 원볼.
아니, 류지현이랑 대수비 해야지. 왜, 왜 이병규가 유격수 보고 있냐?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뭐야 방금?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아니, 전광판에도 지금 보면은 쇼스탑 이병규로 나와있어.
바깥쪽으로 가는 걸 잘 참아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뭐야? 잠깐만. 아, 일단 나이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니 뭐야, 이병규 왜 안 나가?
팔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이거 봐, 아직 여기 있어 이병규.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타 박종호 선수입니다.
어? 뭐지?
박종호,
오른쪽 밀었습니다.
아니 이병규 이거 이하 불안해 죽겠네 이거.
포수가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빠른 볼에 정타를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아직도 안 나갔나 혹시?
구 회 말 타자는 팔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아직도 안 나갔네. 아, 이거 유격수 수비 안 좋은데 이병규는.
멈 사 구째 갖다 맞춘 타구인데 우익수 갑니다.
나이스. 이상한 남자 이상훈! 잘 먹고 있어.
우초구입니다.
아, 유격수 쪽으로만 치지 마세요.
때렸습니다.
아이씨, 왜 네가 거기 있냐고. 그래도 그래도 오투인 게 다행이네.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
아, 나 잘못 눌렀어!
자동 사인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야?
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 요청됐습니다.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아, 너 뭐로 이렇게 패드 잡으려다가.
마운드는 이제 정우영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아, 잠깐만.
오른쪽에 안타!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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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강하게 감아 돌려봐.
어, 그렇지!
밀어친 타구.
어!
우익수 내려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무서워, 죽을 뻔했네, 진짜. 아니, 이병규 뭐야, 진짜, 여기.
카운트. 낮은 공을 당겼고 원핸드 잡고 일 루!
이게, 이게. <laughs> 어, 근데 잘해, 씩씩하게.
일 루에서 아웃.
역동작인데, 이거.
타석의 칠 번 타자.
어? 좌투 좌타인데 그러면은 약손으로 던진 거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분명히 아까 저기 오른손으로 던지던데. 어, 류지현은 나오지도 않았어. 이병규가 수비한 거야, 그냥. 연결의 품격. 아, 재능이 남달라.